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네, 오늘도 전취모 멤버십 회원님께서 궁금하다고 해서 올려주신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는 삼상 평형회로에서 선간전압이 이백 볼트이고 각 상의 임피던스가 이십사 플러스 제이 칠 옴인 Y결선 삼상 부하의 유효전력은 약 몇 와트인가? 예, 뭐 임피던스 나오고 막 J도 나오고 이게 복소수라고 하거든요. 막 이런 것도 나오고 막 유효전력, 뭐 삼상 평형회로 이런 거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절대 들어보지 못한, <laughs> 예, 들을 일이 없는 그런 단어들이죠. 그래서 전기가 어려운 겁니다. <laughs> 예, 오늘 이 문제 저랑 기초부터 해서 차근차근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Y결선에서의 상전류, 선전류, 그리고 상전압, 선간전압의 관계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임피던스로 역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리고 유효전력을 구하는 방법 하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설명드리자면 임피던스의 표현 방법, <laughs> 네, 요거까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Y결선에서의 상전류와 선전류, 그 다음에 상전압과 선간전압의 관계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결선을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죠. 네, 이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Y결선인데요. 여기에 이제 전압을 이렇게 인가를 하면, 예, 여기가 A상이고 B상이고 C상이죠. 전압을 인가를 해서 뭐 이게 뭐 전동기가 됐던 어떤 부하가 됐던 이 부하가 동작을 하면, 예, 이게 삼상 부하가 되는 겁니다. 전원은 삼상 전원을 인가해줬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이 Y결선은 어, 상과 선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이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하가 걸려있는, 예, 이 부분을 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A상, 여기가 B상, 여기가 C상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그리고, 어, 이 상에 흐르는 전류를 상전류라고 하고 선에 흐르는 전류를 선전류라고 합니다. 즉, 이 부분이 선이라고 했죠. 이 선에 흐르는 전류를 선전류, 이 상에 흐르는 전류를 상전류라고 하고요. 선과 선 사이에, 예, 즉 요 A와 B상 여기에 인가하는 전압, 이 전압을 선과 선 사이에 전압을 인가한다 해서 선간 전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중성점, 이 각 부하들의 중성되는 점을, 예, 다 합쳐지는 점을 중성점이라고 하거든요. 이 중성점에서 이 선에 접촉되는 이 부분을 상이라고 했죠. 이 상에 걸리는 전압을 상전압이라고 합니다.
델타 결선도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나중에 이제 델타 결선 관련된 내용의 문제가 나오면 델타 결선은 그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Y 결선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 우선 전류부터 보면 전류부터 보면 이 부하에 전압을 인가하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이 전류가 흐르면 이 전류는 선과 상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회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면 자, 이렇게 뭐 두 개가, 두 개가 됐건 세 개가 됐건 부, 부하가 저항이 이렇게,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전류와 이 저항을 통과하는 전류의 크기는 같지요. 그죠? 그리고 이 전류가 이 두 번째 저항을 통과할 때도 같은 전류가 통과합니다. 즉, 직렬에서는 모든 회로의 전류값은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병렬은 좀 달라지죠. 우선 직렬로 치면 이 선과 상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선에 흐르는 전류의 값은 상에 흐르는 전류의 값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류는 선전류, 선전류는 아이엘, 라인이라고 해서 L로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선전류는 상, P로 표시합니다. 상은. 그래서 선전류는 상전류와 같다. 예, Y결선에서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전압. 왜 길이를 딱 보면 이만큼인데 상에 걸리는 전압, 요 길이를 보면 이 선간전압보다 길이가 짧지요. 예, 짧습니다. 그래서 상에 걸리는 전압보다 선간에 걸리는 전압이 더 큽니다. 얼마큼? 루트 삼 배. 그냥 이거는 이렇게만 외워두시면 돼요. 그래서 선간 전류 브이엘로 나타낼게요. 브이엘은 상에 걸리는 전류 브이피라고 하겠습니다. 브이피보다 얼마큼 크다고요? 더 길잖아요. 루트 삼 배만큼 길다. 루트 삼 배만큼 크다. 해서 선간전압이 상전압보다 루트 삼 배 크다. 그래서 Y결선에서의 전압의 관계는 상전압과 선간전압의 관계는 이렇게 나타내어집니다. 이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선에 흐르는 전류, 전류 I는 아이엘, 그죠? 그리고 선간에 걸리는 전압은 브이엘 이렇게 나타내어집니다. 그리고 상에, 상에 흐르는 전류는 아이피, 상에 걸리는 전압, 상전압은 브이피 이렇게 나타내어집니다. 자, 우선 요 임피던스는 좀 이따 하고요. 우선 유효전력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단상의 전력 어떻게 구하죠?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로 구하죠. 이게 단상의 전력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로 보면 여기가 단상이죠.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상전류 아이피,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상전압 브이피지요. 그래서 이 삼상에서 이 상에 걸리는 전압으로 표현하면 브이피는 아이피 코사인 세타입니다. 삼상에서 이 한 상의 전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삼상에 걸리는 전력을 모두 구한다고 하면 이 단상에 예, 걸리는 전력에 곱하기 삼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P는 삼 곱하기 상의 전압 그리고 어, 상에 흐르는 전류 코사인 세타로 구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 상전압과 상전류를 우리 선 쪽으로 넘겨줘서 선간 전압과 선전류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그러면 삼 곱하기, 자, 요 선간 전압은 루트 삼 곱하기 상전압이라고 했죠. 선간 전압은 상전압보다 루트 삼 배가 크다. 그런데 여기서는 상전압이에요. 그죠? 그래서 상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하면 루트 삼 이렇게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상전압은 선간 전압에 루트 삼을 나눈 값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상전압을 기준으로 하면 루트 삼 넘어가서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브이피는 루트 삼분의 브이엘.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고요. Y결선에서의 상전류는 선전류와 같죠. 네, 선전류는 상전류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브이피를 브이엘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코사인 세타. 이걸 정리해보면 삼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두 개 곱하면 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브이엘 아이엘 코사인 세타. 루트 삼을 이렇게 약분하면 루트 삼 브이엘 아이엘 코사인 세타. 이것이 선간 전압, 선전류를 기준으로 할 때의 유효 전력입니다. 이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유효 전력, 네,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에서의 V는 선간전압, I는 선전류를 의미한다는 거, 요거 꼭 암기해 두시고요. 유효 전력 구하는 공식 P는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라는 거, 네, 요거 꼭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임피던스로 역률 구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피던스의 정의부터 볼까요? 임피던스는 이렇게 많이들 보셨겠지만 Z로 나타내어집니다. 그죠? 어, 그리고 임피던스는 교류에서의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를 임피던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임피던스는 저항과 리액턴스의 합으로 그 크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즉 저항 플러스 J 리액턴스. 네, 이렇게 표시하죠. 그리고 이 임피던스를 삼각형으로 나타내면, 예, 요 밑변이 R이 되고요. 구십 도 차이 나는 이 부분을, 예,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예, 임피던스라고 하고요. 그래서 임피던스의 크기를 구한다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의 루트를 씌워서 임피던스의 크기를 구합니다. 단위는 옴을 사용하고요. 여기까지가 임피던스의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 임피던스를 가지고 역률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하냐면 이 임피던스와 이 저항과의 이 사이 각, 이 각도, 이 각도를 이용해서 코사인 세타를 하면 얘가 역률이 됩니다. 신기하죠? 유효전력 우리 구할 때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예. 그래서 이 코사인 세타 역률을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해서, 예, 유효전력을 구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 코사인 세타 어떻게 구하죠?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이 임피던스를 이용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방법은 임피던스 분의 저항을 하면 역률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요거 중요한 내용이니까 요것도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코사인 세타는, 예, 임피던스 분의 저항이라는 거. 자, 그러면, 예, 여기까지 우리 Y결선에서의 상전류, 선전류, 그리고 상전압과 선간전압의 관계, 예, 좀 전에 배웠죠. 그리고 좀 전에 임피던스로 역률 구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유효전력 구하는 방법, 요거 Y결선 설명하면서 유효, 유효전력 구하는 방법까지 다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요 세 개, 요 지금 배운 내용 가지고 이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우선 삼상평형회로에서, 삼상평형회로란 얘기는 이 삼상으로 연결된 부하의 임피던스도 같고, 예, 여기에 흐르는 전압, 아, 전류도 같고 걸리는 전압도 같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 그거를 삼상이 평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삼상평형회로에서 선간전압이 이백 볼트이고 각상의 임피던스가 이십사 플러스 제이 칠 옴인 Y결선 삼상 부하의 유효전력을 구하랍니다. 자, 삼상이 평형하고 Y결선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선간전압이 이백 볼트고요. 여기에 임피던스가 이십사 플러스 제이 칠 옴이랍니다. 네, 여기서의 유효전력을 구하래요. 네, 우선 유효전력 P 어떻게 구하죠? 루트 삼 브이 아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구하죠. 그런데 이 V 뭐라고 했죠? 선간 전압이라고 했죠. 이 I도 선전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간전압은 이백 볼트라는 거 알고 있죠? 예, 선전류 선전류는 상전류와 같죠. 그죠? Y결선에서는 우리 처음에 배웠잖아요. 이 선과 상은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Y결선에서의 선전류는 상전류와 같다. 그래서 이 상에도 예, 선전류와 같은 전류가 흐릅니다. 그러면 이 상에 흐르는 전류를 알면 우리 선전류 알 수 있죠? 자, 전류 어떻게 구하죠? I는 예, R분의 V, 옴의 법칙에서 이 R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를 저항이라고 합니다. 근데 교류에서의 요소는 임피던스죠. 그래서 I는 Z분의 V인데 이 V가 어디의 V일까요? 이 상에 걸리는 전압이 되겠죠. 왜냐? 이 전류가 상에 흐르는 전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임피던스가 이 상의 임피던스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전압도 상에 걸리는 전압을 예, 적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상에 걸리는 전압은 자, 딱 보면 선간 전압보다 작지요. 얼마큼? 루트 삼 배 작습니다. 그래서 상에 걸리는 전압은 예, 선간 전압보다 루트 삼 배가 작아요. 예. 자, 우리 선간 전압 알고 있죠? 이백 볼트입니다. 그래서 이백 볼트에 루트 삼을 나눈 값이 예, 요 상에 걸리는 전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상에 걸리는 전압 알았으니까 요 상에 흐르는 전류 구할 수 있겠죠? 왜냐? 임피던스를 문제에서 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선 이 임피던스의 크기를 구하면 이십사 플러스 제이 칠일 때 임피던스의 크기를 구할 때 저항, 요 앞에 있는 저항 이십사의 제곱 플러스 칠의 제곱, 예, 이 리액턴스의 제곱 해서 루트 씌워주면 이 임피던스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예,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이십오 옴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상에 흐르는 전류 I는 Z분의 이 상에 걸리는 전압 브이피 하면 어, 임피던스 이십오 분의 루트 삼 분의 이백. 요 상전압은 선간전압, 이 선간전압에 루트 삼을 나눠준 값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예, 루트 삼 분의 이백. 얘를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해 볼까요? 네, 사 점 육이 암페어 정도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요 상에 흐르는 전류 사 점 육이 암페어. 이 상에 흐르는 전류는 선에 흐르는 전류와 같다고 했죠. 그래서 선전류도 사 점 육이 암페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럼 선간전압 이백 볼트, 선전류 사 점 육이 암페어 알아냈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역률만 알아내면 우리 이 삼상 부하의 유효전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코사인 세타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임피던스 값 분의 저항으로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 어, 임피던스 값 이십오 좀 전에 계산해서 나왔죠? 그리고 임피던스는, 임피던스는 저항 플러스 J 리액턴스 이 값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 저항, 요 앞에 있는 실수값이 저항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항은 이십사. 그래서 이때에 코사인 세타는 어, 임피던스 값 이십오 분의 저항 이십사 하면 코사인 세타 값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선간전압도 알고 선전류도 구했고 코사인 세타 값도 구했습니다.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문제에서 물어보는 유효전력 P는 루트 삼 곱하기 선간전압 이백 볼트 곱하기 선전류 사 점 육이 암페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십오 분의 이십사, 예, 임피던스 분의 저항. 예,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예, 천오백삼십육 와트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Y결선 삼상부하의 유효전력은 천오백삼십육 와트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오늘 예, Y결선에서의 상전류와 선전류, 그리고 상전압과 선간전압의 관계를 배워봤고요. 예, 임피던스로 역률 구하는 방법, 그리고 임피던스를 표현하는 방법, 예, 그리고 유효전력을 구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 배운 내용은 회로이론에서 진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예, 알고 있어야 여러 가지 문제를 응용해서 풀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을, 어, 좀 더 자세하게 제가 그 유튜브, 어, 멤버십 강의에도 이렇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예, 멤버십 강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전기 기사나 산업기사 공부하시면서 뭐 실기가 됐던 필기가 됐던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 전취모를 이용하셔서 예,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그 게시글에 댓글로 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laughs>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